네, 오늘은 26년 1월 4일이고요. 1월 4일 그 반포 잠원 지역하고 압구정동에 있는 그 아파트들, 그 대표적인 아파트, 반포 잠원 지역 한 25개 정도, 압구정동에 있는 것은 한 20개 정도의 아파트를 10년치 2016년 1월 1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의 실거래량, 실거래 금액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 보는 그래프는 반포 잠원 지역에 있는 그 한 25개 정도 그 아파트의 실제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2016년부터 한 여기가 한 2021년 여기까지는 좀 거래가 왕성했던 것 같고, 2021년부터 한 2024년이 되기 전까지 2021년, 22년, 23년 요때는 이제 거래가 주춤하고요. 또 24년 들어가지고 좀 거래가 좀 좋아졌다가 다시 이제 25년 들어서면서 거래가 주춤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를 보면 여기가 이제 2022년도인데, 22년도, 월이 막 영어로 이렇게 적혀있네, 이게. 네. 2022년도 보면 거래가 많이 없어요. 한 개, 두 개 뭐 이래요. 요럴 때는 아주 어렵겠네요. 14개, 이 정도, 14개 정도, 한두 개. 요때가 좀 거래가 주춤했고 좀 어려웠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들어서 25년도 들어가지고 이제 25년도 한때 좀 좋았다가 한, 이게 몇 월 달인가요? 이게 한 2월, 3월? 3월 되면서 이제 규제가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 이런 걸 묶이다 보니까 34개, 68개 이렇게 좀 주춤하고 있는 거죠. 거래가 좀 주춤하고 있다. 그래도 이게 이제 25년 11월 달에도 한 32개 정도 거래가 있었고요. 네. 이게 이제 반포 잠원 지역의 거래량을 나타내는 그래프고, 이제 이거하고 여기 이건 이제 압구정동이에요. 압구정동에 있는 거래량. 얘도 패턴이 비슷하죠. 예, 여기 2016년부터 한 2021년 정도까지는 거래가 좋았어요. 압구정동 거래 좋았네. 거래가 뭐, 네, 거래 좋다가 네, 21년에서 24년까지 또 거래가 한 개, 두 개, 세 개, 야, 이렇게 바닥을 찍고 있다가 24년도 들어서서 좀 좋아졌다가, 네, 좋아졌다. 25년도 들어서 다시 주춤하고 있다. 24년도 1월 달, 에이프릴 4월인가? 4월. 예, 이렇게 24년도 들어서 좀 좋아졌다가 25년도 정도까지 그나마 조금 나아졌다가 25년도 들어서면서, 예, 아니구나. 이게 25년도니까. 25년도 상반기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는데, 예, 상반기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는데, 요게 이제 그 이후로 가면서 좀 주춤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 요때가 이제 윤석열 정부 막 들어섰을 때 아닌가요? 23년도였나? 23년도. 좋아지다가 좀 안 좋아졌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반포 잠원 지역에 이제 24평 이하, 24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반포 잠원 지역에 24평, 그렇게 보시자고요. 20평도 있고 10몇 평도 있을 텐데, 그리고 다 빼고 그냥 24평. 전체 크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이게 거래 금액이거든요. 거래 금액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이게 10년치예요. 2016년 1월 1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전체적으로 쭉 이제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한 순차를 한번 볼까요? 동아아파트. 동아아파트가 조금만, 동아아파트가 한 2016년 2월 달에 한 8억, 8억 3천, 뭐 8억 3, 5천 정도 하다가 동아아파트 잠원동에 있죠. 지금은 이제 25년 10월 달에 31억 5천 거래가 있어요. 30. 이게 지금 평균가예요. 평균가. 대략 맞아요. 예. 8억 3천 하던 것이 이제 31억 정도가 됐으니까 31억이 봐도 한 3배 정도 오른 거죠. 그죠? 3배가, 4배 오른, 4, 8, 32. 4배 정도가 오른 거네요. 동아아파트가. 야, 10년 만에 4배 정도 올랐고, 디에이치반포 라클라스는 이제 최근에 지어진 거니까 22년 1월 정도에 아마 입주를 했던 것 같은데 27억이었다가 지금은 30, 네, 30 몇 억이야. 30 한 6억, 7억 정도, 그 정도 DH, 예, 그렇다. 래미안 원베일리도 23년 한 7월 8일에 입주했죠. 한 30억, 20, 한 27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이제 46억 정도, 24평이라고 보시면 돼요. 26억, 27억 하던 것이 이제 한 46억 정도 한다. 참고로 이게 지금 평균가를 보고 계신 거예요. 래미안 원펜타스는 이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거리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메이플자이도 지금 막 들어온 거니까 빼고, 래미안 아이파크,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도 뭐, 예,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도 거래가 뭐 없었네. 25년 3월 달에 26억 딱 하나 있고, 르엘 2차, 르엘 2차도 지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큰 의미가 없을 거고, 자, 미도 2차 아파트 의미가 있죠. 이제 오래된 아파트 하니까 그 변화를, 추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2016년 1월 달에 한 6억 정도 하던 6억 8천, 7억 정도 했네요. 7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얼마냐? 17억인 거예요. 7억 정도 하던 것이 17억이다. 2배, 3배까지는 아니고 2배가 좀 넘게 올랐다. 10년 만에 2016년 1월. 반포 센트럴 자이는 센트럴 자이에 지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5년밖에 안 됐으니까 21년 1월 달 경에 이제 입주를 한 거예요. 24평이라고 보시자고요. 23억 하던 것이 지금 한 35억 정도 한다.
반포 서밋도 2020년도, 2020년 그때 이제 입주했단 말이죠. 한 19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한 30억 정도 한다. 반포 서밋. 19억 정도 하는 게 한 5년 만에, 그러니까 5년이죠. 2020년. 한 5년 만에 한 10억 정도 오른 거죠. 반포 푸르지오. 푸르지오는 의미가 있죠. 오래된 아파트니까 2016년 1월부터. 요게 이제 한 24평이라고 보면 7억 정도 하던 것이, 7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27억 정도예요. 7억 정도 하던 것이 27억. 한 3배가 더 올랐네. 반포 푸르지오는. 그쵸? 3배가 더 올랐어요. 10년 만에. 신반포 2차, 한신 2차죠. 오래된 아파트고, 추이, 금액이 쭉 올랐어요. 그죠? 여기 이때 이제 24년, 이때 조금 주춤했는데, 주춤했다 쭉 올랐다. 한신 2차, 신반포 2차가 한 9억 정도 하던 것이, 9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40억이니까, 차이가 있네요. 그죠? 9억 정도에 40억 아니고 몇 배, 4배도 더 올랐네. 4배도. 야, 참. 이 신반포 2차가 반포 푸르지오하고 좀 비슷했던 것 같은데. 그죠? 아, 이거 아닌가? 네, 7억. 뭐 차이가 거의 없었는데, 뭐 한 1억, 2억 차이가 나던 것이 지금은 10몇억 차이가 나니까. 참. 신반포 르엘은 뭐 최근에 지어진 거니까 큰 의미가 없고, 아크로 리버파크를 보면 2016년 한 뭐 이게 2016년 5월 달에, 5월 달 이거 저 뭐야, 저 아크로 리버파크가 이제 2016년 그 정도 입주했으니까 12억 13억 정도 하던 것이 12억 13억 그 돈 것이 지금 45억 하고 있어요. 45억이다. 한 3배 정도 오른 거죠. 3배 정도 넘게 올랐네요. 한 12억 정도 하던 것이 중간에 약간 부침은 있었지만 쭉 올라가지고 45억이다. 한신서래가 2016년 1월경에 한 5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얼마냐? 19억이니까 몇 배 올랐나요? 3배, 한 4배 정도? 3배, 3, 4배 올랐다. 한신서래가 지금 한 5억 정도 하던 것이 19억 5천이다. 좀 올랐다. 네, 많이 올랐죠. 요 사이에 10년간을 좀 보는 거예요. 요거는 압구정동이에요. 압구정. 24평대는 압구정이 없어서 바로 이어서 반포 잠원 지역에 대표적인 33평, 34평, 35평 요런 게 있는 거. 9평, 33평, 34평 요걸 보자고요. 반포 잠원 지역이에요. 먼저 순서대로 뭐 전반적으로 보시면 쭉 올랐어요. 이게 10년간이에요. 2016년 1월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쭉 올랐다. 먼저 디에이치반포라클라스 21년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거니까 디에이치반포 라클라스는 21년 1월에 한 30억 하던 것이 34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4평. 30억 하던 것이 지금은 41억, 한 10억 정도 올랐다. 5년 만에.
래미안 신반포 리오센트 잠원동이 있어요. 이것도 지어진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한 21년경에 2020년 6월경에 한 26억 정도 하던 것이 26억 하던 것이 지금은 뭐 34억 정도, 이건 뭐 39억도 찍었네. 뭐 34억이라고 봐도 한 8억 정도 오른 거죠. 8억 정도 올랐다. 뭐 이게 40억이 맞다 치면은 한 4억 정도 올랐던 것이 오른 것이고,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잠원동이 있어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도 2016년 1월, 뭐 2016년경에 한 14억 정도, 14억 7천 정도 하던 것이 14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2020, 뭐 지금 한 42억 정도 하니까 42억, 14억 하던 거 42억이니까 한 3배 정도 오른 거네요. 10년 만에 한 3배 정도 올랐다. 최근에 좀 떨어지고 있다. 최근에 좀 떨어지고 있다 이거죠. 2022년경, 2022년 9월경에 좀 떨어졌어요. 이때 좀 떨어졌고 다시 쭉 올라서, 래미안 원베일리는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한 2년밖에 안 됐으니까요. 30억 하던 것이 지금 한 60, 한 2억 정도 한다. 최근에 66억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평균가예요. 올랐다가 최근에 좀 떨어졌다. 한 5억 정도 떨어졌네요. 지금 평균가인데 66억에서 뭐 이걸 5억이 떨어졌다고 이렇게 단정할 수가 없어요. 어떤 거는 높은 층이 거래가 되면 올라가는 것이고, 좀 저층이 거래가 되면 좀 떨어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어차피 한 달에 한 건, 두 건 거래되기 때문에 그 개개 물건에 따라서 이게 그래프가 확확 바뀔 수 있어요. 어쨌든 최근에는 떨어졌지만 30억 하는 것이 한 60억이니까 두 배 오른 거죠. 한 뭐 2년 만에 지금 래미안 원베일리는 2년, 10년이 아니고 2년 만에. 래미안 원펜타스는 이제 거래가 거의 없으니까, 거래가 24년 3월 달에 41억 하던 것이 47억이니 좀 오르긴 올랐지만 아직까지 거래가 거의 없어요. 래미안 퍼스티지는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죠. 오래된 이게 2016년 정도부터 있었던 아파트니까. 자, 래미안 퍼스티지를 보시면 쭉 오르죠. 쭉 부침이 있었지만 전반 쭉 올랐다. 2016년 1월경에 한 10억 정도 하던 것이 10억 2천, 10억 3천 하던 것이 지금은 53억이니까 한 3배가 더 올랐죠. 래미안 퍼스티지. 10년 만에 3배가 좀 더 올랐다. 최근에는 아직 떨어지는 기분은 안 보이고, 래미안 아이파크도 이제 지어진 지가 오래지 않아서 2019년 1월달 한 20억 하던 것이 지금 40억 한다. 두 배는 올랐다. 반포 르엘도 2024년경에 입주를 했거든요. 이제 지어진, 이제 입주한 지 한 2년인가밖에 안 됐어요. 얼마 안 됐다 그죠? 르엘이 34억 하던 것이 지금 55, 이거 많이 올랐네. 이거 뭐 55억짜리가 이제 하나 거래가 된 거죠, 하나. 그래서 이걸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 44억, 한 요 정도가 맞지 않나 싶어요. 34억 하던 것이 어쨌든 한 1년 만에 한 10억이 올랐다. 르엘, 반포 르엘. 위치가 좋으니까.
르엘 2차도 새 건물이죠. 새 건물이었으면 거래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통계 좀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고, 리체, 반포 리체는 의미가 있다 이거죠. 한 10년 이상 됐으니까. 반포 리체는 2016년 1월경에 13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43억 정도 해요. 13억 정도 하던 것이 10년 만에 43억, 3배가 더 올랐어요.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보다 조금 아래이긴 하지만 또 거의 패턴 유사하네. 리체하고 패턴이 유사하다, 그죠? 미도 아파트 볼까요? 미도 아파트 패턴 똑같아요. 그죠? 패턴 똑같고, 미도 아파트는 한 9억 정도 하던 것이 2016년 1월 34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6년에 한 9억 정도 하던 것이 9억 9천인가? 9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41억이니까, 미도 아파트가 어떻게 리체하고 거의 맞짱을 뜨려고 그러네. 야, 25년 12월 달에 거래된 게 있네요. 41억 8천, 40억 정도다. 야, 4배가 올랐어요. 미도가 4배 올랐다. 반포 센트럴 자이, 센트럴 자이는 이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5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2020년도 20년경에 28억 정도 하던 것이 평균가예요. 평균가. 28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50억 한다. 50억. 반포 센트럴 자이. 반포 서밋은 어떤가요? 반포 서밋. 반포 서밋은 2019년경에 18억 7천 정도 하던 것이 18억 7천이 36억이니까 2배 정도 올랐네요. 2배 정도 올랐다. 반포 자이. 반포 자이도 이제 의미가 있죠. 통계적으로. 이제 쭉 한 2016년경에 그 정도 이제 입주를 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뭐, 아니, 그 정도가 입주한 게 아니고, 어쨌든 2016년, 15년 정도 된 아파트니까, 통계적 의미가 있다. 그죠? 중간에 이제 붙임은 있지만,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패턴이 거의 유사하다. 얘가 한 14억 3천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이제 한 48억 정도 하니까 45억, 한 3배 정도 오른 거죠. 래미안 퍼스티지하고 보면, 래미안 퍼스티지가 한 반포 자이보다 한 3억, 2, 3억이 항상 더 비싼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2, 3억 정도 더 위다. 자, 그래서 쭉 올랐다. 반포 힐스테이트도 뭐 패턴은 거의 유사하죠. 약간의 붙임은 있지만 13억 정도 하던 곳이 지금은 43억이니까 30억이 올랐어요. 3배가 올랐다. 그래서 1년 만에, 한 10년 만에 짜장면 값이 20년 만에 3배 오르진 않은 것 같은데 내 봉급도 3배가 오르진 않았다. 하지만 지금 이 반포 잠원 지역의 아파트들은 3배까지는 아니고 2배 이상 올랐다 이거죠. 2배, 2배 정도까지 10년 만에 그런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삼호가든 아파트는, 삼호가든 아직 이제 재건축이 지금 진행 중인데, 삼호가든 2016년경에 10억 정도 했었어요. 10년 전에 10억 정도 하던 곳이 지금 2020년에 한 5년 지나서 19억 5천, 그러니까 한 10억이 오른 거죠. 한 2배로 오른 거예요. 지금은 얼마 부르냐면 지금 한 40억 불러요. 지금은 부르기를 이 뒤에 거래가 없잖아요. 거래가 이제 뭐 안 팔려서 거래가 없는 게 아니고 주인들이 안 내놓는 거예요. 매물을 내놓지를 않아요. 팔려고 잘.
지금 한 40억 정도 부른다 이거죠. 40억. 3호가든 아직 재건축 되진 않았는데. 신반포 2차, 한신 2차는 2016년경에 13억 정도 했어요. 13억 하던 것이 지금 61억이니까 한 다섯 배까지는 아니고 한 4배 정도 올랐네요. 4배. 네, 4배보다 더 올랐죠. 13억이 뭐가 13억이었나? 미도? 미도는 아니고. 어쨌든 힐스테이트? 반포 힐스테이트. 그쵸? 반포 힐스테이트와 금액이 거의 비슷했잖아요. 2016년경에. 한 10년 전에는 반포 힐스테이트하고 한신 2차하고 금액이 거의 비슷했는데, 야, 이거 한신 2차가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은 61억이다. 34평. 신반포 4차. 신반포 4차도 한신 2차하고 거의 패턴이 똑같아요. 그죠? 한 10년 정도 전에는 금액이 똑같이 13억 정도였어요. 13억 정도. 최근에 조금 신반포 4차는 주춤하네요. 주춤한다. 이게 처음에 한 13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한 55억 정도까지 올랐는데 한 3배 이상 올랐죠. 올랐다가 최근에는 조금 이제 저렴하게 40억 정도 이제 거래가 됐는데 얘가 이제 55억 정도 찍었다가 이제 글쎄요, 이게 40억이 저층이고 view가 안 좋고 여러 가지 이제 상태가 안 좋은 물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특수한 거래일 수도 있고 그런 생각 들고요. 그죠? 한 10억 이상 지금 15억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이게 평균가인데 약간 의심스럽다. 신반포 4차. 어쨌든 10년 만에 한 3배 올랐다 이거죠. 신반포 르엘은 뭐 새 아파트니까 큰 의미가 없고, 신반포 자이 볼까요? 신반포 자이는 2019년도에 한 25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46억이니까 한 2배 정도 올랐다. 신반포 잠원동에 있는 신반포 자이 2배 정도 올랐다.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한강이 잘 보이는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이제 지어진 지 아주 오래된 건 아니고 2018년 한 이제 뭐 한 5월경에 이제 입주를 했는데 그 당시 이제 한 25억 정도 됐던 거예요. 25억 정도 하던 것이 34평이라고 생각하셔요. 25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은 한 4억 정도, 그죠? 한 20억 정도 오른 거죠. 25억 하던 것이 한 44억이니까 한 20억 정도 올랐다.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가 2018년 아크로 리버파크, 아크로 리버파크는 2016, 2017년경, 2016년 5월경에 한 18억 정도 하던 것이 18억, 지금 55억, 55, 18억 하던 거 55억이 두 배는 더 올랐고 3배, 3배 정도까지 됐네, 그죠? 3, 8, 24니까 54, 3배 정도. 아크로 리버파크가 2016년에 한 34평이라고 보자고요. 18억 정도 하던 것이 한 55억 정도 됐으니까 3배 정도가 올랐다. 자, 이게 반포 잠원지역 34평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요거는 압구정이거든요. 압구정동에 한 34평이라고 생각하세요. 전체적으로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의 아파트가 있는데 이 평형대에 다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한 10개 정도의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전반적으로 쭉 금액이 올라가고 있어요. 2016년 1월부터 2010년간 그래프대 실거래가예요. 평균가고 쭉 올라가고 있다. 한번 얼마큼 올랐는지 보자고요. 압구정동 미성 1차, 미성 1차가 13억 정도, 저기 반포 잠원 지역에 한신 2차, 4차가 2016년 요 경우에 한 13억 정도 했었는데 똑같이 13억 했던 것이 약간 뭐 하다가 지금은 이제 54억 정도, 54억, 미성 1차가 54억, 한 3배 정도 올랐다. 신현대 91, 12차, 현대 91, 12차, 뭉뚱그려서 보자고요. 신현대 34평이라고 보시면 돼요. 2016년 한 1월경에 2016년 초에 한 14억 5천, 약 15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이제 66억까지 했으니까 한 5배 정도, 네, 5배 정도 됐다 올랐다. 올랐다가 최근에 좀 떨어졌다. 최근에 신현대 최근에 여기가 이제 25년 8월경인데 8월이었다가 좀 떨어졌어요. 최근 이제 주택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이게 얼마큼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좀 떨어지고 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올랐는데 최근에 좀 주춤하고 있다. 신현대가. 한양 1차, 한양 1차가 보면 이제 2016년에 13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한 61억까지, 61억까지는 한 50억 정도라고 봐도 한 3배 정도는 오른 거죠. 한양 4차도 볼게요. 한양 4차도 마찬가지로 쭉 올랐어요. 거래가 많지는 않지만 10억 정도 하던 것이 2017년 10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60억이니까 3배가 더, 4배 정도 오른 거죠. 60억 정도, 4배 정도 올랐다. 한양 5차, 한양 5차도 한 12억 9천, 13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한 49억, 한 50억 정도 한다. 한양 5차. 한양 6차, 한양 2016년 한 10년 전에 한 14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한 60억 정도 하네요. 14억 하던 게 한 4배 정도 올랐어요. 한양 6차 4배. 거래가 많지는 않다. 빈번하진 않지만 어쨌든 금액은 올랐다. 마찬가지로 한양 7차도 14억 정도 하던 것이 지금 55억 정도, 55억 정도 한 4배 정도 올랐다. 현대 10, 13, 14차 한꺼번에 묶어서 여기 뭐 16년, 10년 전에는 한 14억 정도 하던 것이 14억, 15억 하던 것이 크게 이제 이렇게 크게 쭉 오른 건 아닌데 최근 들어서 얘는 어떻게 또 현대 10, 13, 14차는 거래량이 많은 건 아니지만 24년도가 넘어서 뭐 급격하게 오르고 있네요. 그죠? 24년도 넘어서.
24년 넘어서 뭐 쭉 올라가서 지금 뭐 72억이에요? 72억이 되네. 14억이 70억이면 몇 배 오른 거예요? 어? 5, 4, 20. 한 뭐 5배 올랐네. 야, 5배. 여기 뭐, 여기는 5배씩 막 오르네. 16억, 예, 한 14억 하던 것이 한 70, 현대 5차. 현대 5차는 14억 했던 것이 10년 전에 지금은 60억 정도 한다. 60억, 5배 정도 올랐다. 현대 8차 12억 정도 했던 것이 13억 하던 것이 지금 한 60억 정도 한다. 현대 8차 5배 정도 올랐다. 5배. 야, 뭐 현대 여기 압구정도 한 5배, 뭐 4배, 5배씩 오르네요. 여기는. 야, 뭐 다시 한번 볼까요? 쭉 올랐는데, 야, 과연 이게 이제 재건축 되기 전에 이제 그 압구정 아파트인데, 요것들이 이제 지금 여기 보면 다 한 60억, 뭐 50억, 60억, 70억 이런데, 과연 재건축이 되면 이게 100억을 넘어갈까요? 야, 100억이 만약에 됐다. 그럼 누가 받아주나? 이걸 살 사람이 과연, 모르겠어요. 그게 분명히 이제 인플레가 있고 건축비도 오르고 인플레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물가도 계속 오르는 거니까 뭐 여기서 많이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과연 얼마나 오를까요? 100억이 되면 과연 몇 명이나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아무리 압구정 아파트라고 해도 어떤 그 절대적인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떨어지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이게 지금 재건축이 되기 전인데 과연 이걸 60억, 70억 주고 사가지고 추가 분담금 내고 그러면 100억이 넘어야 뭐 투자 가치가 있다고 그런 거 아닌가요? 투자하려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실거주, 나는 압구정 아파트 대한민국 최고 지역이니까 난 거기 살아야 돼. 100억 내고 글쎄요. 과연 몇이나. 야, 글쎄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10년치의 그래프를 보는 건데 이게 쭉 오를 때는 과연 2016년도에 10년 만에 2016년도에 압구정에 살았던 분들 또는 팔고 나갔던 분들 또는 살려고 했던 분들, 이분들이 10년 만에 5배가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을까요? 근데 실제로 5배가 올랐잖아요. 2016년, 17년, 18년도도 분명히 사람들은 살기가 팍팍했을 것이고 그때만 지금보다 특별히 더 좋아가지고 살기가 풍요로웠던 건 아닐 텐데 10년 만에 뭐 많은 것을 바뀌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5배까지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나요? 아마 2016년도에 10년 만에 압구정 뭐 현대 한양이라든지 미성 이런 아파트들이 65억, 70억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으면 아마 그 사람 또라이라고 했을지도 몰라요. 그죠? <laughs> 또라이라고. 예, 과연 이게 100억이 넘어갈까요? 저도 궁금하네요.